안녕하세요. 오디오 드라마 Define the Relationship에서 연애 절대 고수 애쉬 존스 역을 맡은 성우 강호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애 절대 하수 칼라일 프로스트 역을 맡은 김종엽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네, 청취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드디어 DTR팀의 두 번째 성우 등판 시간입니다.
야하,
1편, 성우 등판 1편이 오픈이 되고 저희의 어떤 이 <laughs> 유머에 뜨거운 <laughs> 반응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네, 유머. 정말요?
네, <laughs> 유머러스, humor, humor.
<laughs> 그렇군요.
네.
댓글을 보니까 특히 <laughs> 부끄러워하는 저와 그런 저를 놀리는 종엽님을 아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아이고, 제가 어떻게 감히 선배님을 놀리다니요.
네.
그냥 저는 이제 너무 신나서 큰 소리로 웃고 즐거워했을 <laughs> 뿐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요.
선배님의 <laughs> 목소리가 너무 자랑스러워서. 네, 아무튼 여러분의 기대에 또 부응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Define the Relationship Part 2 첫 번째 트레일러 댓글 보러 가시죠.
가시죠. 애쉬가 다른 사람 속마음 읽는 능력 생겨서 여기 칼라일 떼찌떼찌 해줬으면 그런 말이 어딨어 우유유유유 라고.
네. 혹여라도 둘 중 누구 하나가 죽게 된다면 아, 내가 죽는 쪽이 세상엔 이로울 것이다. 이 BGM가 내가 존재하는 세상보다 애쉬가 존재하는 세상이 훨씬 더 아름다울 테니까.
저런 말은 정말
그쵸. 이게 사실 제가 이 부분을 연기할 때 되게 좀 나보다는 애쉬가 있는 세상이 더 세상이 이로울 것이다.
네.
내가 죽는 편이 나을 것이다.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무거운 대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칼라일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괜히 뭐 무겁게 하거나 뭐 그렇게 좀 연기를 준비하지 않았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가볍게.
그러니까. 와.
왜냐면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래서 이런 BGM과 함께 좀 잘 어우러지지 않았나 싶네요.
야. 너무 아름답고 막 그 어떤 절절한 느낌이 드는데, 저런 만약에 능력이 생겨서 속마음이 진짜 들린다면은 진짜 너무 벅차오를 것 같아요.
그쵸. 절절합니다, 사실. 네네.
저런 말들은.
그쵸. 사실 뭐 자기보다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게 나을 것이다. 내가 죽겠다. 이런 사랑이 사실 어디 있습니까? 눈물 날만 하네요.
정말 눈물이 나네요.
<laughs> 칼라일이 눈물을 흘릴만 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또 다음 보면은 칼라일 목소리는 <laughs> 쌉 알파 존잘 미남인데 진짜 너무 너무 귀여워. 아기 토끼 맞잖아 라고. <laughs> 들어볼까요?
역시 선배님 <laughs> 역시 성우시네요.
에서 묻어난 빛깔이 애쉬의 얼굴을 물들였다. 영화의 내용도 좋았지만 애쉬와 늦은 시간을 같이 보내는 이 순간이 더 좋았다.
음.
애쉬의 집에서 그의 셔츠를
몽글몽글하네요.
허벅지가 닿을
이 씬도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되게 좋았던.
아, 요 장면을 들으면서 이제 상상을 하셨군요.
네.
아기 토끼. <laughs> 그래요.
아기 토끼 맞잖아.
저런 갭이 그죠. 그 속마음의 어떤 저런 되게 순수하고 뭔가 좀 저런 되게 수수한 느낌과 이 칼라일의 외형 그리고 저 목소리에서 오는 갭이 되게 여러 사람들한테 좀 많은 <laughs> 울림을 주는 게 아닌가.
네. 이런 댓글도 좀 남겨주셨네요.
네.
우리 칼라일 소녀 프로스트.
<laughs> 몇 개야?
별명이 도대체 <laughs> 네.
<laughs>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한 50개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짱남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하는 게 너무 귀여워요.
아. 어.
앞으로 구르고 뒤로 구르면서 봐도 칼라일 소녀 짝사랑 중인데 유유유.
아.
영화 공감 못한다더니 짱남에 대입하니까 바로 과몰입하고 우리 소녀 어떡하면 좋아 진짜. 짝사랑 진짜 너무 응원하게 되잖아.
어.
칼라일 짱남 애쉬 유재 존스는 제발 우리 소녀 데려가라. <laughs> 아이고, 남겨주셨네요.
야, 이 별명이 진짜 많네요.
아, 칼라일 소녀 프로스트.
옛날에 그 동요, 내 동생 동요가 생각나.
네, 내 동생 곱슬머리.
<laughs> 어떤 거요?
가수 이효리님의 너의 말이 그냥 나는 웃긴다 뭐 이런.
어. 어. <laughs>
또 시작인 애쉬 여우 존스. 아, 애쉬 별명 중에 또 대표적인 별명이죠.
아. 저는 뭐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애쉬 여우 존스. 아, 호철님 너무 잘 살리신다.
네.
정말 징글징글해 피. 이 부분 한번 들어볼까요?
징글징글.
징그러운 부분.
네.
조금 졸려요.
<laughs> 여기서 왜?
아, 조금 졸리대.
왜?
저 어깨에 기대가지고 영화가 끝나면 아니 이렇게 숨소리를
이렇게 애쉬를 구경하고 싶은데.
섞으셔서 이렇게 하시면
작정하고 지금 <laughs> 한 것 같은데?
파괴력이 너무 강한 거 아닌가요?
어.
애쉬가 좋아하는 장면도 궁금하니까.
이 부분 제가 방금 들었는데 조금 졸려요 다음에 이 영화 <laughs> 대사 중에 제가 잘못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작게 미쳤나 봐 <laughs> 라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네.
미쳤 뭐 이런 부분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영화에서도 아주 좋은 타이밍에 조금 졸려요 하니까 미쳤나 봐.
어, 야. 그러니까요. 이게 뭔가 이게 우주의 기운이 <laughs> 애쉬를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11분 15초 사형 선고를 내리셨네요.
네. 어?
사형. 이 부분 또 어떤 죄를 지었길래?
어. 이게 너무나 짧고 간략하게.
프로스트 씨요? 프로스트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 저걸 저렇게 한다고?
이건 다시 들어도 정말, 아니, 물론 아무 사이 아닌 거 맞아요. 근데 이걸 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아, 지금 이렇게 기대하고 왔는데, 지금 선물하려고 왔는데 이거를 들었다는 게, 그리고 이거 이렇게 상큼하게 또 <laughs> 말씀을 하시니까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렇게까지, 예.
<laughs> 그러니까 네, 정말 아무 사이도 아닌 것처럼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사형이네요. <laughs> 사형. 예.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laughs>
이 부분 고백을 앞두고 칼라일이 설레어 하는 게 진짜 너무너무 잘 느껴짐. 퍼플 하트 한숨 내쉬는 게 압권임. 커다랗고 사랑스러운 아기 토끼라고 또 하트 하트를 붙여주셨는데 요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 뵙게 된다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
아하하하.
분명 애쉬는 운명을 이야기했었어. 어쩌면 무의식 중에 우리의 첫 만남을 기억하고 있을지도 몰라. 야, 왔어요.
참 이렇게
근데 이렇게 문자 장면을 또 이렇게 연출해 주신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예상하고 이렇게 연기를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야, 정말 이 설렘이 너무 느껴지는데 잘.
네.
한숨 내쉬는 게 압권임이라고 또. 야, 저 호흡의 추임새는 정말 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한숨이죠. 네.
칼라일. 뭐죠? 아, 이 부분 칼라일 너무 사랑스러워 돌아버리겠음. 그런 건 싫어. 여기만 이게 지금 일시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9,375만 7,289, 88번 들었잖아 라고.
이게 몇이야? <laughs> 되게 셈이 빠르시네요, 선배님.
이렇게까지 들으셨다고요? 거짓말! <laughs> 진짜 1억 9천 3. 이, 뭐죠? 한 번만 들어볼까요?
애쉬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 마음이 앞서서 그림을 구해놓긴 했지만 좋아한다고 고백해도 되는 걸까? 고백을 받아주지 않는다면 머릿속이 정말
더 이상 애쉬를 만날 수 없게 될 텐데.
어지러워요.
그런 건 싫어.
아,
그런 건 싫어.
야, 이 정말 그런 건 싫어 하지만 요거를 따서 <laughs>
네, 이 그 피아노 선율까지 너무 이제 설레는 장면인 것 같아요. 네, 이 부분.
와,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이런 또 댓글이 있네요.
네.
우리 라일 그림 get하고 너무 행복한 마음에 긴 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한 걸음에 달려갔는데 애쉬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존스. 진짜 뭐라는 거죠?
아무 사이 아니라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게다가 프로스트 씨라니. 애쉬 그림 받을 자격도 없는 존스 씨. 제가 다 마상. 상처받은 라일이 연기 너무 맘 아파요. 칼라일 가슴 박박 프로스트 되어버림.
아.
<laughs> 별명을 굉장히 많이 달아주시네요. 거의 이 정도면 카피라이터 수준 아니신가요?
그러게요.
<laughs> 직업이 궁금해지시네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의 애쉬는 정말 좀, 네, 좀 맞아야 하지 않을까.
아 근데 뭐 사실 이게 뭐 딴소리지만 제가 이제 이 두 번째 성우 등판 준비하면서 첫 번째 성우 등판을 좀 들어봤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너무 신나서 애쉬를 훈계하더라고요. 애쉬에게 너무 막 뭐라 한 것 같아서 그래서 아 좀 자중하자. 왜냐면 애쉬도 너무 안쓰러운 그런 뭐 과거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또 애쉬를 변호하자면 맞아요.
그러게요.
아무 사이는 아니에요. 뭐 이제 약간 좀 뭐 외국이지만 외국식으로 좀 우리 만날까요? 이런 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칼라일이 있는 줄 알았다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겠죠.
<laughs>
호철 외화 존스. 여기서도 카라일 발음 사수하는 호철 외화 존스.
먼저 돌게 하는 건 실례기도 하고 그래서 칼라일의 마음을
칼라일.
<laughs> 아니 근데 그래요.
아 정말 쫀득해요. 정말.
그 이제 그 어떤 스탠스를 유지해야 되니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너무 너무 듣기 좋아서 자꾸 이제 눌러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참 그러네요.
네.
네.
애쉬는 바보야. 그거 비 아니에요.
<laughs>
사랑이잖아요. 이 부분 한번 들어볼까요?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8분 2초.
그러니 내가 칼라일을 어떻게 여기는지가 중요해. 이대로 잊어버리고 흘려넘길 수 있을까? 모르겠어.
혼란스럽다, 혼란스럽다.
잠시 지나가는 안개비라기엔 계속해서 칼라일이 떠오르니까.
그러니까 비라고.
너도 마음 좀 졸여봐라.
그래, 이게 참, 뭐 이러다가 또 이제 본인이 나중에 <laughs> 아픔을
<laughs> 네. 여기 또 강렬하게 <laughs> 3분 45초. 재수없어.
<laughs>
얼마나
뭘까?
누군지 예상은 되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거보다 더 심한 일정일 때도 이런 적 없었어.
늙었나 보지.
나는 그럼 죽어야 해?
그렇게 되나? 미안.
재수없어.
그런 의미는 아니었어.
재수없네요. 네.
<laughs> 참 인물이 좋아요.
참 <clears throat> 네.
참.
이 참 이제 그 이 애쉬라는 인물 자체가 좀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뭐야?
뭐 <laughs> 이게 전국 칼라일 맘 연합회에서 고발장을 제출합니다.
<laughs>
피고발인 애쉬 대역죄인 존스 고발 취지. 고발인은 피의자 애쉬 대역죄인 존스를 우리의 미남 아기 토끼를 상습적으로 울린 죄로 고발합니다. <laughs> 고발인 연합은 애쉬 대역죄인 존스에게 법정 최고형을 <laughs> 구형하는 바입니다라고.
법정 최고형 존스. 네, 이 부분도 한번 <laughs> 들어볼까요? 고발장 제출하신 부분.
아, 와, 이럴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쓰시다니.
아, 이 물방울.
칼라일, 지금 뺨에 뭔가가 흐르고 있어.
지가 우는지도 몰라.
아하하하.
아유.
비가 오는 건가?
와.
아니야.
탁자나 옷이 젖지 않았는데.
아, 이건 진짜 아, 바이브가 미쳤다.
무슨 비가 와.
어?
운지도 몰랐지만 호흡은 흔들리고 안 운 척. 이렇게 눈물도 흘려요.
야. 아, 이거 이러면 안 되지. 반칙이잖아. 이런.
이거. 자, 애쉬 유죄 존스는 아기 토끼 칼라일의 곁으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에 처한다.
아, 이런 표현들 정말 이런 필력은 어디서들 다들 작가님들이신가요?
진짜 근데 센스들이 장난이 아니신 것 같아요.
오, 배워야겠어요.
애쉬는 죄가 정말 많네요.
네.
네. <laughs> 이 부분.
애쉬 유재 존스 또 힘차게 등장. 아, 종엽님, 감정 연기의 악마, 감정 연기의 지배자, 감정 연기의 권위자, 감정 연기의 황제, 감정 연기의 제왕, 감정 연기의 군림자, 감정 연기의 마스터, 감정 연기의 신, 감정 연기의 대마왕, 감정 연기의 대명사, 감정 연기의 정석, 감정 연기의 전설, 감정 연기의 표본, 감정 연기의 종결자. 이야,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휘란 어휘는 다 갖다 붙였어.
정말 국문학과신가 보네요.
야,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밑에도 애쉬 직진 존스 한 다음에 뒤에 애쉬 돌진 존스.
네.
직진하고 돌진하고.
아, 정말
아, 이게 근데 이 부분 파트 2를 녹음하면서 이 둘이 잠깐 좀 떨어지잖아요.
네. 네. 맞아요.
서로 이제 뭐 눈물도 짓고 막 혼란스러워도 하고 이런 장면이 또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 트레일러죠. Define the Relationship Part 2 네 번째 트레일러 댓글 한번 보러 가시죠.
애쉬 내레이션 들으면서 깨달은 건데 유죄 발언은 칼라일, 애쉬 둘 다 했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laughs> 근데 사람들이 애쉬 것만 기억했어요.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칼라일이 눈물을 흘렸잖아요.
아하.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럼 원래 울면은 게임 끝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쉬는 좀 억울함 크크크. 그러나 애기 토끼 칼라일이 더 울었으니까 말씀하셨네요. 애쉬 잘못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네요.
아, 라일이가 또 폭풍 오열을 했으니까.
<laughs> 그렇죠. 애쉬도 사실 되게 안쓰러운데 네, 유죄 발언 둘 다 한 거 맞습니다.
어,
네.
칼라일 저렇게 아픈데도 애쉬한테 다시 못 가는 거 봐요. 유유유유. 애쉬 뻔뻔 존스지만 <laughs> 행동하는 애쉬 아니었다면 우리 칼라일 큰일 났을 듯 유유. 애쉬 너의 죄를 사하노라 라고.
아, 죄가 있지만 또 이제 행동으로 보여줬죠. 역시. 39초.
네.
애쉬, 호철, 나래, 라자레, 존스. <laughs> 따봉 5개.
아, <laughs> 5개나 주셨는데.
네, 이 부분 한번 들어볼까요?
당황스러웠다. 칼라일, 왜 매번 이렇게 예상을 벗어나는 일을 해서 짐작하지도 못하게 만드는 건지.
아,
아하. 알아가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아, 모르고 있었어.
역시 칼라일에 대한
그러게요.
마음을
아무 사이가 아니라고 했던 말이 맞아떨어지잖아.
점점 확신하게 되죠.
아니야. 하나는 알고 있어.
물어봐야겠어. 칼라일에게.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람인지 말이야.
확신했어요.
네. 우선 이 한 가지만 생각하고
용서해드립니다. 애쉬, 유죄 존스.
왜 그런 표정으로 날 봤는지, 왜 알 수 없는 말들을 했는지.
이게 참 애쉬 입장에서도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아, 네. 그러게요.
예, 사실 아무 사이가 아닌 게 맞잖아요. 근데 이제 뭐 서로 이제 말만 안 했다 싶었지 뭐 거의 뭐 연인 관계가.
참, 답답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쵸, 그쵸.
<laughs> 들을 때마다.
네. <laughs>
아무튼, 네.
네.
따봉 5개를 주셨고요. 다음 거를 한번 보시면, 아니, 성우님 아파 본 적 있으신 거냐고요? 왜 이렇게 아픈 연기를 잘하시는 거죠? 안 아프셨길 바라요. 제발. 그리고 아픈 일이 없기를 바라요. 진짜 제발. 요거는 아마 라일이의 <laughs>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네, 호흡을 되게 잘 들어주셨나 봐요.
아하, 정말. 야.
예, 그 위경련 한번 일어나 본 적은 있죠. 되게 쥐어짜이는 그 느낌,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애쉬야 진짜 넌 칼라일한테 잘해라. 잘하는 건 아는데 그냥 더 잘해. <laughs> 잘하겠습니다. 예, 잘해야죠.
넌 임마 니가 아니었으면 막 크크크크크 얼마나 찾고 싶으면 아 유유유유 찾는 손동작이 절박해 보여 유유 나 미치겠음.
이게 도와줬죠. 네.
<laughs> 이게 뭐죠? 찾고 나서 안도하는 숨결이 아 나 미치겠어. <laughs> 이거는 근데 미드 멘트가 아씨 진짜 유유 나 울어.
근데 굉장히 많이 예, 찍어주셨어요.
<laughs> 이게
이걸 어떻게 다 들어봐야 되나?
아프지 마 제발 유유 아프지 말라고요. 야 이거는 거의 그냥 같이 옆에서 울고 <laughs> 계신데요.
네. 그러게요.
옆에서 오열하고 계세요.
저는 근데 이 부분을 들어보고 싶어요.
네. 네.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네.
유죄 여우 남편 토끼굴 들어간 부인 찾으러 남편 애쉬 유죄 존스가 왔다. 이 5분 53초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등장씬. 아, 달려와서 또.
아까 그 장면과 겹치는 장면이군요. 아까 살짝 들어본.
네네.
아, 요 장면을 통으로 그냥
하고 트레일러가 마무리가 되네요.
들으시면서 계속 <laughs> 거의 실시간으로 초단위로 지금 폭풍 오열을 하셨던.
네.
아, 대단하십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라일이가 아파하는 부분을 많이 좀 남겨주셨네요.
네. 맞아요. 아, 라일이의 어떤 그 절절한 호흡에 다들 좀 네.
안쓰럽죠. <laughs> 굉장히 길게 남겨주셨네요. 애쉬 지각 존스 씨. 아, 또 지각을 해가지고 별명이 또 생겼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늦을 수가 있어요. 우리 아기 토끼는 전화도 받지 않는 애쉬 무응답 존스 때문에 마음에 큰 상처를 입고 마음속 존스 씨를 겨우 지우고 또다시 이전과 같이 모든 감정을 마음속 한구석에 묻어버리고 조부의 뜻대로 사는 삶을 선택했는데 이 부분 굉장히 드라이했죠.
어. 어. 맞아요.
이제 와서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홍대 건대 이대. <laughs> 발음 씹힐 뻔했어요.
어허.
휴, 진짜 근처에 애쉬 맘에 안 든다 존스 씨 옆에 있었으면 꿀밤이라도 먹이고 싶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계속 죄송합니다라고 하시네요. 마음고생하느라 속이 뒤틀려서 헛구역질까지 하는 우리 토끼 라일.
어허.
아니 돼지고래 씨, 종엽님한테 뭘 먹이신 거예요? 진짜 갑자기 병약수가 되어버림. 눈물이 차올라서 글을 더 쓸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쓰셨어요.
유유. 종엽님, 돼지고래가 막 극적인 장면을 위해 대자와의 소래눈을 막 섞어 먹이고 그런 거 아니죠? 어? 대자와 소래눈 어떻게 하셨지? <laughs> 저 녹음 때 자주 먹는데. 그렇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돼지고래 가만 안 둬. <laughs> 아, 굉장히 또 칼라일 맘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우.
아, 이 댓글에 편지를 남겨주셨네요.
편지를 이렇게
별명이 또 별칭이 또 몇 개가 달린 건지. <laughs> 내 맘을 흔드는 건대 홍대 건대 이대.
야, 대자와의 소래눈을 섞어 먹으면 무슨 맛이죠?
그러면 눈물이 나나요? 되게, 나중에 한번 궁금한데 예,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Define the Relationship Part 2 트레일러의 댓글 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네. 아, 네. 정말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진짜 많이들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런 거를 댓글들을 읽으면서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다시 한번 이 Define the Relationship이 끝날 때까지 좀 더 집중해서 좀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서 여러분께 좀 더 따뜻한 느낌들을 전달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파트 3 배송을 앞두고 이렇게 청취자분들의 댓글을 한번 읽어봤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지 남은 파트에서도 이 청취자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더 많은 칭찬과 격한 반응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댓글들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성우등판을 두 번째 출연해주신 우리 호철 선배님 소감 한 말씀 <laughs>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이게 참, 제가 첫 번째 했을 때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거든요. 이런 컨텐츠가 또 처음이라서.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때는 좀 더 익숙하게 잘해봐야지라고 <laughs> 했는데, 쉽지 않네요. 이게 참, 뭔가 아직도 조금 정신이 조금, 혼미하다 싶을 정도로, 예, 좀 제가 좀 더 좀 부족하다 싶은 것 같은데, 여러분 좀 미흡한 점이 있었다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댓글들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따뜻한 관심과 사랑, 이렇게까지 공감해 주시는구나, 이렇게까지 또 몰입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캐릭터를 사랑해 주시는구나를 느낄 수 있었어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근 1년 가까이를 같이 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조만간 또 본작품에서 여러분과 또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또 다음 성우 등판도 열심히 또 기다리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종엽님은요? 네.
이 화력이라고 하죠. 굉장히 엄청나잖아요. 이 뜨거운 열기 때문에 저희가 좀 압도가 되지 않았나.
네.
<laughs> 그래서 당연히 너무 웃음도 가득하고 좀 <laughs> 너무 웃는 나머지 조금 약간 버벅일 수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저는 참 이렇게 댓글들을 보면서 세상에 정말 이 재치와 센스가 넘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구나.
<clears throat> 네. 아하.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들을 다 하시는지 그 유머 감각 부럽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예, 뭐 다시금 이런 격한 반응들을 보면서 DTR 오디오 드라마를 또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뭐 후원은 아니지만 아무튼 뭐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걸 느껴서 남은 파트도 기분 좋게 연기할 에너지를 또 얻어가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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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정말 다시 한번 DTR 들어주신 모든 청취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공개될 파트 3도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Define the Relationship Part 3 트레일러가 하나둘 이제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모두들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Define the Relationship Part 3는 야해샵에서 예약이 가능하니까요. 혹시 아직 예약을 안 하셨다면 바로 야해샵에서 예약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파트 3에서 만나는 걸로 해요. 자, 그러면 저희는 우리 파트 3, DTR 파트 3 본편에서 그리고 또 다음 성우 등판에서 또다시 인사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이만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